오케이, 이거 한 번만 더. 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예, 오늘도 낮 촬영 지금 점심 먹기 전에 열심히 촬영했고요. 지금 이제 장비 철수해서 이제 점심 먹고 오후 촬영 이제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아주 덥고 비 내리는 씬도 촬영했는데, 비 내리는 씬 찍을 때 원래 우비를 입는데, 와, 오늘 우비 안 입고 그냥 했습니다. 시원하게 그냥 맞았습니다. 철수할게요. 아니요, 인사 한번 해요, 여기. 용석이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저희 이번에 새로 만난 동생들이에요. 만연이라고 하고요. 여기 용석이라고 합니다. 네. 철수할게요. <laughs> 비리! 이거 램프 다 빼야 되지? 네, 램프 다 빼야 돼요. 라인만 이렇게.
아, 그럼 여기
영상에 나와도 돼요?
저거 램프 아직 안 뺐습니다.
안 뺐어?
조금 더, 예, 식히려고요. 그냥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뺄게.
램프 가방 여기 올리면 되지. 우리 주머니 3개인가? 어? 5개? 희정아, 여기 정리해라, 빨리 여기. 이거를 뒤에다 실어. 가지고 뒤에 실게 그냥.
발전, 아, 발전기요?
연결선하고 빨리 말아야지. 희정아, 여기 연결선하고 빨리 말아놔야지.
그거는 스카이채널 깔치면은 들어갈게요.
네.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폴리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폴리 같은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무도 안 와서 이제. 저거랑 제가 다 들고 왔잖아요.
그래?
공차랑 혼자.
고마워.
원형 깔아놨던 거, 이거 세트요.
아, 맞아, 맞아. 세팅해놨던 거.
예. 그거 말고는 없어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물 드세요.
고마워요.
땡유.
마련아, 먹어. 희정아, 여기 왜 정리하라니까 너 마무리 안 해.
조명팀입니다. 예. 했다가 브레이크가 이게 죽다 살아났어. 그러니까 진짜 위험한 일이. 아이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요. 맛있게 먹을게요. 어? 너무 맛있다. 드릴게요. 사장님 만두 이제 먹어도 되겠죠? 아, 난 안 줬어, 왜?
아니, 이거 한다고 잠깐 들었어요.
자전거 쫓아갔다고?
안주 빨리 먹어.
혹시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5시간밖에 안 남았네요.
응?
대충 6시간, 5시간?
어?
5, 6시간밖에 안 남았네요. 뭐하니 그러면?
그게 지금 가는 게 해 지는 거 지는 거야.
아, 그래요?
응, 그게 먼저야. 해 지는 게.
아니, 여기 낙산공원, 낙산공원. 저희는 이열치열이에요.
좀 챙겨가야 되겠어.
열심히 하네.
응?
열심히 해.
아, 살려주세요. 이 썩은 나무나 이 주워 담고 있고 이거. 살려주세요, 이 더운 날씨에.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아니잖아. 뒤에 하늘 예쁘지?
네.
하늘. 와, 오늘 하늘 진짜 예쁩니다. 근데 날씨 너무 덥고, 와, 호수공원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늘 진짜 예뻐요, 그치? 아, 하늘. 와우.
뛰어! 늦었어 지금. 해 넘어간다고. 뛰어 뛰어. 빨리.